갑신생분들 낯선 곳으로의 이동을 많이, 돈이 나가는 것들은 많으니 아무리 돈이 욕심이 생겨나게 된다고 해도 임신생분들, 설레는 포인트는 다 가지고 있네. 쌓아왔던 것을 세상 밖으로 보여주게 되는 분들이라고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해서 각 띠별로 종합 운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진토라는 용의 기운을 받아서 각 띠별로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또 충이 있는 띠라면 어떻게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을지 각 띠별로 또 나이대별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 원숭이띠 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24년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지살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큰 움직임을 도모해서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고 여기저기 동분서주 바쁘게 움직이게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럼 이 기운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될지 연령대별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파보겠습니다. 오키도키. 자, 첫 번째로 2004년 갑신생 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갑신생 분들은요, 이번 갑진년에 새롭고 낯선 곳으로의 이동을 굉장히 많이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거는 그냥 단순히 놀러 가는 게 아니었고요. 무언가를 정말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떠나가는 움직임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교환학생이라거나 이민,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 이런 것들이랑 같은 해외 생활을 위해 떠나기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대인관계를 봤을 때는요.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일들이 생기겠다라고도 말씀을 해주시고요. 인간관계가 조금 더 원만해지고 풍요롭게 유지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또한 재물의 운을 봤을 때는요. 돈의 흐름으로만 봤을 때는 돈이 새롭게 들어오는 것들은 없지만 나가는 것들은 많으니 지갑은 조금은 가벼워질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지갑이 가벼워지게 되니 돈에 대한 욕심이 많이 생겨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아무리 돈이 조금은 궁핍해지고 욕심이 생겨나게 된다고 해도 불법적으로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일에는 절대적으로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애정운을 봤을 때는요. 새로운 연줄이 들어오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연줄이 들어오는 장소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되는 그 장소에서 만나게 된다거나 또는 헤어샵이라거나 카페 또는 어느 지역의 명소와 같은 곳에서 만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여기저기 바쁘게 움직여 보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갑신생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삼각관계에 놓일 수가 있으니 조심하라고 당부를 해주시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강운으로는요. 우리 갑신생분들은 이런 손목이랑 관련된 질환을 조심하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키도키.
자, 그럼 이번에는 1992년 우리 임신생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임신생분들은요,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직접적으로 성취해내기 위해서 마음을 먹고 움직이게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때문에 먼 타 지역이라거나 아니면 먼 해외까지도 움직이게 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또한 단기로 일하던 분들이라거나 비정규직으로 일하시던 분들은 정규직으로의 전환이라거나 장기적으로 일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인관계를 봤을 때는요. 직장 내에 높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게 된다거나 주변인들에게 내가 그동안 공들여 왔던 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게 되고 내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것을 세상 밖으로 보여주게 되는 기회가 찾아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또한 귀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사람의 후원으로 인해서 조금은 더 안정적으로 일하게 되거나 생활에 안정을 찾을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걱정 마셔. 자, 그리고 재물운으로는요. 현재 임신생 분들 중에서 사업이라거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올해는 돈을 조금 만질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특히나 땅과 관련된 쪽 또는 숙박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애정운으로는요. 현재 솔로이신 분들이라고 하면 여행을 좀 많이 다니셔야 될 것 같은데요. 먼 거리의 장소로부터 새로운 인연줄이 들어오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 새로운 연애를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먼 거리를 여행을 많이 해주셔야 되겠죠? 자, 건강 쪽으로는 따로 언급해 주신 게 없으셨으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상에.
네, 이렇게 오늘은 원숭이띠 분들의 갑진년 종합 운세를 말씀드렸는데요. 아직은 차가운 공기가 맴도는 새벽이지만 곧 저 지평선 너머로 해가 뜨고 있는 형국이니 우리 원숭이띠 분들도 떠오르는 태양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넘어가요?
이래야 얼굴이 작아 보인대요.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매직. 어떤가 한번 보려고. 어때요? 괜찮아요? 앞으로 좀 이렇게 머리를 좀 맨날 생머리만 하니까 머리 좀 바꾸라는 피드백을 들었어요. 친구들 눈에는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뭘 해도 아마 재수없어 보일 거예요. <laughs> 내가 숨만 쉬어도 왜 숨 쉬냐고 하는 애들인데 갑자기 킹받네? 갑자기 서운할라 그래. 괜찮아. 난 지금 내 삶에 굉장히 만족해. 나는 만족해. 우리 박수 칠까요? <laughs> 그거 나는 내가 <laughs> 정말 좋아. 이거 몰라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 좋아지는 마법. 그거 몰라요? 이거 아침에 박수 치면 진짜 기분 되게 좋아져요. 이따가 끝나고 내가 알려줄게. 마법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